라라라라라라라라라. top은 임튜브. 누가 뭐래도 임튜브죠. 누나 오늘따라 못생겼네요? 야 벌레야.
선내고 탓이 오냐.
누나 오늘만 못생긴 게 아니야.
야 심플이 형이랑 나랑 컨딩값.
인정. 우와, 이거 스킨이 새로 나온 거 봤냐 요릭?
네? 요릭? 뭐야?
어, 어때?
아가리 닥쳐봐.
아 미안해.
승리시 각방 신 185 곱하기 1000 0개.
어?
심리학 달았어.
너무 까분다 저거.
지려버렸다.
그래 그래.
에이, 전형국 고결.
이 새끼 뒤로
큐!
<laughs> 야, 이 새끼 장벽 뒤로 쓴다. 바보다 이거 바보. 얘 바보다.
야스오 장막 앞뒤 효과 똑같아.
내 날라간다잉?
아다른 이고는 없어.
아, 앞뒤 이런 거 없구나. 뭐해?
앞뒤는 선비도 없지.
어? 요즘에 이거 3일치가 좋겠네. 그러면 신성의 파괴자가 훨씬 좋다는 거지. 이걸로 간다 그러면 3일을 가라고? 아, 또 이거 가라며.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니 템트리 진짜 개새꽃이네.
와, 진짜 이것들이 나를 가지고 놀아 진짜. 이씨 확.
빵빵 선비 10년.
아가리 닥쳐봐.
아, 미안해. 심파가 승률 5%나 높다고요?
야라.
3일을 가야지 진짜 답답하네.
진짜 그것들이 장난하나 진짜.
선비네고 탓이 오냐.
야, 뚫어, 뚫어!
뚫어라!
이봐, 뚫어!
I'm strong baby! Come on!
지나가는 랭 오냐. 저번부터 버닝, 선, 버닝, 선 그리고 스트롱 베이비라 이건 논란이 좀 있겠네.
야, 친다, 친다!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죄송해요. 이건 내가 생각 못했다.
선비
<laughs> 그거 때문에 사람들이 뭐라 했구나. 아, 죄송해요.
어쩐지 승리씨를 엄청 탔더라.
야, 뭔 소리야. 승리시 몇 개 이런 거잖아요. 야, 우리 들어간다!
그러고 보니 너 버닝썬의 스트롱 베이비에 풍선누나의 짜장면에 본인의 논란 좀 있네.
아, 민다! 뛰지만 마라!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Nice.
문맥송 오냐. 사실 난 누나의 옷 색깔을 본 순간부터 확실해서 태극기 태극기 태극
Nice. Nice.
Come on! I'm very hot!
베이비
I'm so tough! Strong human! I'm strong human, okay?
공감대장 선비 오냐.
Nice. 야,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승리에다가 타.
아니 승리는 게임 승리 이런 거지.
선비네고 탓이 오냐.
아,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핑크 선비
Oh, midnight sex timing.
야, 상아야.
바람으로부터
월요일 해봐.
월요일.
그게 본토의 발음이야?
야, 바보야.
나요 히히.
월요일 이게 사투리라고 내가 저번에도 말해줬지.
월요일.
월요일 이게 표준어고 월요일 이게 사투리라고. 이 빙신아.
희한하네, 그게.
이 빙신아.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끌어이!
도발 걸었다.
끌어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끌어!
끌어이!
풀, 이!
열심히 한다고 보니 홍형한테 들어갈 거 여기 오냐.
끌어이! 아, 이거 집 가야 되겠는데.
지구별 여행 오냐.
나 존나 조그매졌어. 그만 빠져.
빨간 맛선비 오냐.
적당히 하고 빠져. 적당히를 몰라.
저기 누님 진지하게
야, 이러지 마. 얘들아, 왜 여기서 계속 한타를 해. 이제 그만 들어가자. 얘들아, 제발 그러지 마.
스트롱역 오냐. 화장실 다녀올게요.
Oh,
아, 진짜 왜 그래. 이제 그만 가자니까. 왜 텔까지 타고 지랄이야.
빨간 선비 오냐.
아니야!
오늘 상대 바이든 솔킬시 100개요.
아, 왜 1레벨 한타를 해?
아, 씨부레.
진짜 왜 그래?
좋았다, 나이스.
뭘 좋아? 야, 얘들아, 젤리 떨어지는 거
제발 세 번 나왔네?
뚜루미역 오냐.
봐. 이 젤리는 무슨 젤리라고 해야 되지? 아, 지리네.
러브젤리요.
러브젤? <laughs> 아니, 너네가 그랬잖아.
뚜루미. 오지마.
All of Power Sex.
야이씨 발너마 오냐.
씨발라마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안녕하세요.
때리고
아씨.
빡도발이 뭐예요, 형님? 나이스! 아칼리!
선비내고 차시 오냐. 야 누가 나한테 욕박으면 100개라는데.
Nice!
야, 아칼리
What?
로또라고 박지 오냐.
so sexy.
언제 들어간 거야?
I'm so sexy, man.
Oh shit. Fuck. Oh yeah.
뭔 소리야, 씨.
뭐?
미니맵 옆에 대포미니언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미니언 옆에 대포 미니언? 나?
선비먹이죽빵 오냐.
아, 얘네 또 지랄이네.
이거 천천히 아칼리 왔거든?
아칼리 왔어.
뚜뚜루미역 오냐. 올해 펄바론 하네.
나이스.
야, 이거 진짜 좋았다.
와, what the fucking holy shit, fuck!
병신. A, 잠깐만. A, A, D, A.
다리우스 AD 누누 AP 선비 A. 선비 이모 왜 뒤돌아서 게임해요?
Nice.
와, 나 개 쌉지렸다. 야, 전혀 안 쳐.
야, 전령 치나 보다, 이거.
미드에서 죽었잖아.
아, 와, 와. 그러니까.
붕신아, 맵 좀 봐라, 이 붕신 새끼야.
알랄랄랄랄랄랄랄.
누나도 라인전 할 때 맵리 못하잖아.
아, 그건 인정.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랜턴!
엉덩이, 엉덩이 대 엉덩이 찰싹, 엉덩이 찰싹, 찰싹.
하지 말걸.
<laughs> 엉덩이, 엉덩이,
그 발언 좀 위험합니다.
엉덩이.
이거 좀 논란이 되겠는걸.
야, 그 top에 푸는 거 어떻게 생각해?
취향 알겠습니다 선비님.
아니, 갑자기 취향 얘기가 나와요.
선비모
가자, 가자, 가자. 도발 걸어, 도발 걸어.
얘 끄는 거 빠졌거든?
선비내고 차시 오냐. 너 어차피 작년에 그 취향 쪽인 거 공개적으로 밝혔잖아.
야, 그만, 그만, 그만. 이 빨년은.
아, 뭐야, 쟤 못 잡았어? 다시 간다. 아! 아니야, 아무래도 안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
속도로 엉덩이를 살짝.
잡아보세요. 이리 오세요. 어디 가세요? Come on.
Come on, 제키라! 전력 풀어!
부르이. 악, 눈덩이 굴린다. 이리 와, 이리 와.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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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눈장난하는 놈 이리 와. 눈장난, 눈장난. 우리 사랑은 불장난. 재미없고요. 한 번 더 박자, 한 번 더 박자.
오늘 전령한테 하는 말 논란이 되겠는데.
야, 너네 이상한 생각이 가득해 지금.
<laughs> 김어띠.
빵 김오지.
누나는 때리는 쪽인가요? 맞는 쪽인가요?
아, 참나. 좋다. 더 세게 때려주세요.
네?
아, 다리우스 온다! 살려줘!
이런.
아!
존나 못 싸우나!
우리가 더 잘하는구만 그래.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실력 좀 쌓고 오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확실히 봉준이가 다쿠는 좀 하네. 봉준아 다쿠만 해라.
아 진짜 왜 나 봉준이라는 소리 진짜. 아 봉준이 하위. Hi.
가자!
가자! 도발 걸어!
가자!
나 오늘
도발 걸어! 야 걸어이! 도발 걸어이!
가자! 가자!
걸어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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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젤리! 젤리 가자!
가자!
와! 죽여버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예전에 PC방에서 떠드는 초딩들 뒤통수 후릴 때 딱 저 소리 내던데.
야?
지나가는 맨 오는.
아니야, 무슨 초딩들이야 우리가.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해야 돼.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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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보고 PC방에 잼민이들이라는데?
아, 우리가?
R L R L R R L R L R.
이겼다!
이 때문에.
빵빵!
아, 아가리 닥쳐봐.
아, 미안해.
오늘도 선비 방송에 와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우, 침 냄새나, 이 새끼야.
DJ 티뉴입니다. 오늘도 좋은 인연 만들어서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마로니의 칵테일 사랑.
마음을 저 그늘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에 제가 있는 저기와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밤새도록 패고 싶네, 씨.